안녕하세요. 썰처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22살에 사무 아르바이트 하던 시절 사장님의 끈질긴 구애 끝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15살 나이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알고 친정의 반대가 심했죠. 사랑에는 나이도 국경도 없다는 말이 있듯이 굴하지 않고 연애하다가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전 남편은 자신이 사업 때문에 바쁘니 혼자 있으면 적적하기에 몇 년만 엄마 집에서 같이 생활하면 어떠냐고 물어봤습니다. 당시 성실했던 남편을 봐서 그런지 알겠다고 했습니다. 어렵게 느껴졌던 시댁 식구는 저에게 모두 잘해주었고 결혼 3개월 만에 임신을 하게 되어 시부모님과 남편 모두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5개월쯤 되었을까요? 남편은 이전과 다르게 저를 대하는 행동이 차가워졌고 술에 취해 집으로 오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정도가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남자가 사업이 잘 되니까 늦는 거다. 너가 어려서 잘 모르나 본데 밖에서 일하는 게 쉬운 줄 아니? 너가 이해해줘야지 말하셨습니다. 그래서 남편에게 아무 말도 못하고 넘어가는 날이 많았죠. 그러던 어느 날 퇴근하고 온 남편은 어김없이 술에 떡이 되어서 들어왔습니다. 자켓을 벗기는데 웬 여자 향수 냄새가 코를 찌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욱하여 이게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술 먹고 늦게 오는 것도 화나는데 여자랑 놀다 오니? 하고 남편에게 소리쳤습니다. 거실에 있던 어머님은 노크도 없이 방문을 열고 들어오시더니 하늘 같은 남편에게 누가 소리를 질러? 그리고 너보다 나이도 한참 위인데 왜 이렇게 버릇없게 행동하니? 누가 그렇게 가르쳤어? 하며 되레 저를 나무라셨습니다. 물론 어른들이 계시면 조심해야 하는 건 알지만 이건 아니다 싶어 어머님께 오늘 상황에 대해 말씀드렸죠. 일 때문에 늦는 건 그렇다 쳐도 온몸에 여자 향수 냄새가 진동해서 들어오는 건 아니지 않아요? 어떤 여자가 이해해주겠어요? 당연히 화나는 상황이잖아요. 그리고 저 지금 임산부예요. 누구보다 남편이 저한테 신경 써줘야 할 때 아닌가요? 그랬더니 오히려 어머님은 너는 생각이 없다. 남자들이 사업 이야기하면서 술만 먹겠니? 여자 나오는 술집도 가서 비즈니스도 하는 거지. 어이없는 말로 남편 편을 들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거든요. 임신한 와이프를 두고 사업 이야기를 꼭 여자 나오는 술집에서만 해야 하나요? 그날은 어머님의 궤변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행동은 어머님께서 커버를 쳐주니 전혀 고쳐지지 않았고 매번 저만 혼자 속앓이 했습니다. 출장이다 뭐다 해서 3일에 한 번은 외박을 하면서 연락까지 안 되면 저는 속이 답답해 미쳐버릴 것 같았죠. 어머님은 남자가 일하는데 연락하지 말라고만 하시고 남편에게 별말 안 하셨습니다. 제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이 집에서 아무도 없는 것 같아 집에 있기조차 싫었습니다. 그러다 남편은 장기 출장이 잡혔다며 외국에 한 달 정도 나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컨디션도 괜찮아서 태교여행 겸 따라간다 했더니 화를 내며 일 때문에 가는데 따라와서 귀찮게 할 생각이냐고 생각이 없다 하는 겁니다. 제가 일에 방해되지 않게 한다 했지만 남편은 전혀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던 어머님도 여자가 남자 사업하는데 따라다니면 남들이 우습게 본다며 임산부가 어딜 따라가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속상한 마음에 친구에게 전화하니 남편이 바빠서 그런가 보다 하면서 우리끼리라도 여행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남편과 시어머니께 친구와의 여행을 허락받아서 가까운 동남아로 떠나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여행지에서 오랜만에 시간을 보내며 즐기고 있는데 웬 한국 남자가 여자 허리에 손을 두르고 지나갔습니다. 너무나 익숙한 뒷모습이었죠. 설마 내 남편이 아니겠지 했지만 그 남자는 누가 봐도 제 남편이었습니다. 순간적으로 너무 놀라 저도 모르게 친구와 숨어버렸습니다. 친구와 남편의 외도 증거를 남기기 위해 여행이고 뭐고 그 커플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죠. 미행하는 내내 남편의 모습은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길거리에서 키스하는 건 물론이고 무릎에 앉아서 진한 애정 표현을 나누더라고요. 누가 보면 유부남과 내연녀 관계가 아닌 연인 관계로 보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 내내 속이 역겨웠습니다. 애정행각을 벌이는 모습을 보고 일부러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남편은 핸드폰을 보고 인상을 팍 쓰더니 전화를 돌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옆에 있던 내연녀한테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저는 그동안 이 사람은 내 남편이 아닌 말 그대로 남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친구와 태교여행이라며 신나했던 전 뱃속의 아이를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팠고 여행에서 웃는 시간보다 눈물을 흘린 시간이 더 많았죠. 친구는 저에게 남편이 바람핀 증거 자료를 모아 이혼하라 하면서 사촌 오빠가 이혼 전문 변호사라며 소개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여행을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뱃속의 아이와 어떻게 먹고 살아가야 할지 막막해 멍 때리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는 나사 풀린 애처럼 왜 그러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누구보다 떠받드는 사람인데 말해봤자 소용없겠다 싶어 말하지도 않았죠. 그렇게 저는 남편의 외도 증거를 추가로 모으기 시작했고 남편에게 늘 잘하라는 시어머니 말은 귓등으로도 듣지 않았습니다. 한 달의 시간이 흘러 남편은 장기 출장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한국에서 야근을 한다고 연락이 오면 만삭의 몸을 이끌고 친구와 함께 남편의 뒤를 캤습니다. 캐면 캘수록 남편에게 실망만 더해졌습니다. 남편이 그동안 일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3일에 한 번씩 외박했던 이유를 알아버렸죠. 바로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외도 사실을 모조리 모아 친구의 사촌오빠 사무실로 찾아가 이혼 상담을 받았습니다. 이혼 접수하기 전에 임신한 와이프를 두고 외도한 남편의 속마음을 알고 싶어 어머님과 남편이 있는 자리에서 제가 알고 있던 사실에 대해 모두 말했습니다.
하지만 둘은 잘못한 것 없는 뻔뻔한 반응을 보였고 오히려 시어머님은 구질구질하게 하지 말고 애만 낳고 나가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상황인가 싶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이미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고 있었고 저만 빼고 내연녀와 지속적으로 만남을 유지했던 겁니다. 둘의 계획은 애만 챙기고 저를 버리려고 했던 것이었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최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동안 이것들을 가족이라고 생각하며 살아온 제 스스로가 불쌍해 눈물이 왈칵 쏟아져 버렸습니다. 울고 있던 저를 보며 어머님은 네가 임신했다고 여자 구실 못하니까 우리 아들이 바람을 폈지. 또 그쳐. 어디서 여자가 재수없게 울어. 너도 아이 놓고 나가야 새삼 찾기 편할 게다. 그렇게 하면 섭섭지 않게 챙겨줄게. 이런 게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니? 넌 아직 젊으니 새 출발하기도 쉬울 거야. 하셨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은 제가 저따위 모욕적인 말을 듣는데도 전혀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내연녀와 통화하는지 자기야 하면서 좋아 죽는 겁니다. 아기 아빠가 죄의식 하나 못 느끼는 모습을 보니 정말 역겨웠습니다. 저는 아이는 절대 양보할 수 없고요. 바람 피운데도 당당한 저딴 더러운 인간 밑에서 우리 애기 키우게 할 수 없어요. 내가 어떻게든 키울 거니까 댁들은 위자료나 두둑히 준비해둬요. 소리치고선 그 길로 바로 짐을 정리하여 시댁을 나와 버렸습니다. 모은 증거들을 가지고 이혼 소송을 하였죠. 남편의 죄가 모두 인정되면서 양육권 및 재산 분할도 제가 유리한 쪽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여자의 눈멀어서 바람난 무책임한 남자가 아이를 키운다면 안 봐도 뻔한 그림이었겠죠. 그저 결과에 감사했습니다. 저는 아이를 홀로 키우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고 이혼을 도와주었던 친구의 사촌오빠와 연이 다 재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분도 저와 같은 아픔이 있던 터라 서로 공감대가 많았죠. 새 출발을 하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남편과 외식을 하는 중 식당으로 허름한 차림의 할머니가 들어와서는 껌을 팔아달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 싶어 불쌍한 마음에 껌을 사려고 얼굴을 보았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그 껌팔이 할머니는 전 시어머님이 아니겠어요? 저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말도 더듬으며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목에 걸려있는 팻말을 보니 치매 환자로 60대 아들을 돌봐야 해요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만삭에 저한테 애만 낳고 나가라 소리치던 사람이었는데 한순간에 껌팔이 할머니가 된 모습을 보니 불쌍한 마음보다는 솔직히 고소했습니다. 이혼해서 승소의 아이를 제가 데려온 것이 신의 한 수라고 생각이 들었죠. 저는 식당 주인을 불러 식사 중에 불편하다고 컴플레인 걸었습니다. 주인은 바로 전 시어머니를 내쫓고 소금을 뿌리더라고요.
어머님이 저러고 있는데 전 남편은 뭘 하나 싶어 집으로 돌아와 전 남편을 알고 지낸 지인에게 전화해 상황을 물어보았습니다. 남편의 내연녀가 남편과 어머님의 재산을 모두 빼돌려 해외로 도피했고 그 충격에 남편은 매일 술을 먹다가 자살 시도해서 반신불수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을 돌보던 어머님은 치매가 왔는데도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매일 같이 구걸하러 나가다가 경찰서에서 집으로 인계되는 날이 허다하다 했습니다. 평생 떵떵거리며 살 줄 알았던 전시댁 식구들을 보니 정말 남자고 여자고 사람을 잘 만나야 하는구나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썰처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